자, 오늘은 관성의 법칙과 제 사주에 대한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관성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하나는 정지되려는, 영원히 정지되려는, 영원히, 그죠?
예.
그 다음에 하나는 영원히 움직이려는, 그죠? 움직이려는 관성이 이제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원히 움직이려고 하는 그 근본적인 그게 사랑이죠, 사랑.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제 얘기는 이제 지난번 강의에 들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정지에 해당되는 게 바로 우리한테 보면 죽음이에요. 다 수습되는 거야. 무슨 힘이 부족해서? 사랑의 힘이 부족해서 이제 끝난 거예요. 원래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죽는다는 것은 정지된 거니까 내가 이제까지 막 발전을 할 수도 있고 도태를 할 수도 있지만 변화잖아, 변화.
네.
하지만 내가 죽은 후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걸로 수덥이 되는 거야. 수덥, 정지. 맞지?
예.
맞나 이거?
스탑.
<laughs> 정지가 되는 거지, 정지. 어? 정지가 딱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발전 있는 거, 변화. 변화 있는 거는 어디예요? 저승은 없고 이승에서만 있는 거야, 정지. 지금 이승에서만 존재하지? 이거는 가게 되면 이제 저승으로 가는 거잖아.
예.
저승에는 발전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안 되면 지난번에 얘기했죠? 태어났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이렇게 하면서 가는 거야. 도태될 수도 있어. 그렇지만 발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건 자기가 선택하는 거지. 그렇잖아.
예.
자, 그런데 이제 이승에서 이렇게 해서 이게 그 죽음에서 이제 요것도 이제 관성이라는 거지. 그러면 내가 관성을 알려 그러면 지금 지난번 강의랑 지금 막 헷갈려. 아까 그거 뭐 돼가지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승에 또 태어난 이건 죽음이고 태어날 때 있잖아요.
네.
태어날 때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응애하면서 왜 응애하면서 첫 울음이라 그러죠. 응애.
네.
첫 울음을 이것도 알고 보면 이제 사랑이 힘이지.
네.
그래서 응애하면서 움직일 때 요 바로 당시에 그 연, 월, 일, 시 이거 네 가지 이제 기둥이라 그래.
예.
네 가지 기둥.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사주라 그래요.
예.
이때 해당되는 에너지, 기운이 있죠. 에너지, 기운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이게 이 육신이 죽음이 끝나는 데까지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뭘로? 관성의 법칙으로.
나라는 존재의 관성의 법칙으로 작용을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사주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응. 근데 지금 요즘 보는 사주는 보면 그 근본을 알다니보다 남하고 비교해서 뭐 돈이 많다 이런 식으로만 너무 흘렸어. 그게 아니고 왜 변하지 않는 타고난 성품 있잖아.
예.
그걸 천성이라 그래, 천성. 그래서 이 사주를 통해서 천성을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건 내가 개발했잖아. <laughs> 그래서 이 천성을 알아서 이걸가 이제 그 나에 해당되는 관성의 법칙이야. 또 너는 또 너의 생년연월일이 너한테 해당되는 관성의 법칙이야. 이해됐죠? 그래서 그런 관성의 법칙의 사주라는 거. 근데 요거는 이제 육체에 해당되는 거고, 생명에 해당되는 이제 또 사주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 저승에서 저승에서 이승으로 생명이 와서 여기서 이제 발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예.
그러면 저승에서 이승으로 와서 생명이 처음 시작된, 예를 들면은 병아리가 아니고 <laughs> 난자에다가 알이면 그 암탉 있잖아. 암탉 이제 알 갖고 있잖아. 거기다가 이제 그 숫놈이 수탉이 정자를 이제 거기다 하면은 왜 우리가 유정란이라 그러잖아. 유정란.
예.
유정란이 딱 되는 그 순간 있어. 숫놈을 집어넣으면 유정란이 될 거 아니야. 그 유정란이 되는 그 순간이 연, 월, 일, 시. 이게 수태일이라 그러거든?
예.
수태일 들어봤죠?
예.
수태되는 사주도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첫 생명이 뭘로 왔냐 이거지. 응? 첫 생명이 뭘로 왔냐 이거야. 이제 나중에 사주 공부하겠지만 그게 갑을병정 그 10가지 있잖아.
예.
거기 해당되는 거야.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병화로 왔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280일, 왜? 수태되고서 280일이 되면 출산한다 그러잖아.
예.
그 출산 시에 해당되는 사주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주잖아요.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근데 이 280일이 10단위니까 10단위로 해서 28주기 그 패턴이 바뀌어야 이제 한 주기가 되는 거야. 280일이. 그러면 위에 있는 글자가 똑같을 것 같다. 똑같을 거 아니야.
네.
왜? 병화에서 쭈르륵 해서 쭈르륵 쭈르륵 하다가 다시 딱 병화니까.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내가 자연분만을 해. 수태되고 자연분만을 하게 되면 딱 280일이면 나와.
그러면 여기 수태될 때 여기 일간이 있잖아. 일간.
예.
일하고 나라는 일간이라는 것은 나를 나타내는 거예요. 어? 여기 출산할 때 일간이 있잖아. 어? 이게 자연분만하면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사람처럼 사주 좋은 날 받아가지고 나.
음.
어? 지멋대로. 그 대강 그때 다 맞춰서 나.
안 맞겠네요.
그러면 여기 올 때, 여기 저승에서 이승 올 때 에너지랑 요거 에너지, 나를 나타내는 글자가 똑같을 것 같아, 안 똑같아?
수태일이랑 다르겠죠.
틀려. 이게 상생 글자나 이렇게 되면 좀 다행이지만 그게 상극에 해당되는 나를 치는 글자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그렇게 되면 이 영적으로 삑사리가 날 것 같아, 안 날 것 같아?
나겠죠.
그런 사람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 너 있잖아, 내가 애 낳을 때만 해도 막 좋은 날 받아서 낳는 게 막 유행이었어. 왜 날 좋은 날 있잖아, 왜.
예.
자기네 어떻든 간에 뭐 따지자고 좋은 날만 해가지고 사주만 좋으면 좋은 줄 알고 좋은 날만 선택해가지고 낳는 게 유행이었다니까?
허허허.
아니 그렇게 훌륭한 인물들이 났으면 이 나라가 이렇게 됐겠어? 아니 잘 생각해봐봐.
그렇죠.
어? 그렇게 엄청나게 많다니까? 그렇게 엄청난 사람이 사주만 좋으면 장땡이라는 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놨으면은 지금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겠냐고. 그렇게 우수한 인재들이 그렇게 많을 건데. 어? 난 그것도 뭐 무관하지 않다고 봐요, 나는. 그러면 자, 이 수태의 날도 중요하지만 그렇잖아.
네.
태어난 날도 자연분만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의사들이 자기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촉진제를 막 많이 넣어가지고 막 날짜를 당기거나, 응? 그 다음에 또 어디 뭐 점이나 뭐 보러 가지고 태어나는 그 사주팔자를 막 조작을 해가지고 거기다 맞춰서 나거나. 잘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죠.
절대 안 되게 되겠어요. 그래서 자연스러움이 굉장히 중요하다. 응? 자, 그 다음에 요 수태되는 날, 물론 날은 이거 수태되는 날도 중요하지만 수태되는 날에 내가 저승에서 생명을 갖고서 내가 갖고 오는 거야.
아, 그렇잖아.
네.
하는데 막 비바람이 자, 부모는 승용차라 그랬죠. 그러면 승용차를 타고 갈 때 날씨가 좋은 게 좋아? 막 비 내리거나 뭐 번개 우렁캉캉 치거나 하는 게 어떻게 좋아?
맑은 게 낫죠.
당연히 공기도 맑고 그런 좋은 날 해가지고 그 생명을 데려와야 되는데 술 처먹고 담배 피다가 서로 또 치고받고 거기다 싸우다가 <laughs> 어? 거기다 또 사람끼리는 싸우다가 밖에서는 번개가 우르르 캉캉캉 하면서 막 나다가 막 그런 날 모시고 왔어요.
저런.
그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상상을 해보세요. 어? 절대 좋은 애가 점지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수태의 사주하고 철산, 이게 그 출산 때 사주가 그 사람에 해당되는 그런 관성의 법칙에 해당되는 거란 말이죠. 그 에너지가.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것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또 아니면 또 그냥 교재 스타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천성을 보는 사주 같은 것도 얘기해 줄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일반 사주하고는 틀려요. 그래서 이거 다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미래를 열면 여는 사람, 첫 번째 문 여는 사람은 모르면서 문을 여는 사람은 미처 방비책이 안 돼 있어서 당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알 거 다 알아. 만약에 군인이야. 이게 막 조그만 단도로 사람 죽이는 방법도 알고, 큰 칼로 죽이는 방법도 알고, 그 다음에 조그만 권총으로 죽이는 방법도 알고, 기관단총으로 죽이는 방법도 알고, 대포도 쏠 줄 알고, 이렇게 하면서 전쟁터 나가야 상대방을 죽이고 나를 내가 온전하지.
네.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어? 설사 있다 그래도 조그만 단도나 무슨 식칼 정도나 <laughs> 사용할 줄 알아. 그러면서 문을 열었어. 아마 지리 겁먹어가지고 지리 기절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laughs> 어? 자, 그걸 나타내요. 그래서 사주는 어떻게 그 사람한테 해당될, 왜? 그래서 인체는 소우주라 그래요. 그럼 이 우주가 탄생될 때, 아까 우주가 탄생될 때 사랑의 힘하고 관성의 법칙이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
네.
하듯이 내 이런 육신, 이 우주가 탄생될 때 응애 하면서 첫 움직임 있잖아.
네.
어? 그 움직임하고 내 육신과 이런 게 다 어우러져 가지고 관성의 법칙이 작용한다는 거야. 그러면 그 생년월일만 봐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랑의 에너지를 많이 갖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사랑의 힘에는 우리가 왜 빛에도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7가지 색깔에다가 적외선, 자외선 막 이렇게 뭐 있듯이 사랑은 하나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우리가 볼 때는 투명해서 하나로 보이지만 이걸 나누면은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나오듯이 무지개가 나오듯이 물질에 가면 그게 사랑의 실체예요.
네.
그게 바로 색깔이고 빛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나중에 이제 사주를 통해서 이제 알죠. 여기까지 한 것 중에 좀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물어보세요.
딱히 딱히 없습니다.
어? 딱히 없어요? <laughs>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일반 사주가 아닌 천성, 원래 타고난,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왜? 천성이란 것은 절대적인 거잖아요. 상대성이 아니에요.
네.
그죠? 근데 지금은 사주가 거의 상대성으로 많이 갔어요. 이게 물질을 논하는 쪽으로. 그건 상대성이지.
그죠.
근데 그거 상관없이 원래 타고나길, 하늘에서 주신 타고난 천성을 아는 사주 방법이 있어요. 이제 그걸 알게 되면 나머지 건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조화롭게 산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주학 강의는 이만, 기본적인 강의를 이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